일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십일 때 실수 a의 값은, 여기서 x축과 만나는 두 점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대입하는 거야. y에 영을 대입했을 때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값을 알파 베타라 놓으면 얘가 알파 콤마 영, 베타 콤마 영이 돼. 그래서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라고 했으니까 알파와 베타의 차이가 두 점 사이 거리가 되는 거고, 이렇게 식으로 쓸 수 있는 거다. 자, 이거는 이제 공식을 써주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양변 제곱해주면 이렇게 되고, 십육 우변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사 나눠주면 이렇게 되니까 일 번이 정답이다. 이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 육일 때 실수 에이비의 합 a 더하기 b의 값은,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이걸 만족하는 해는 마이너스 이와 육이라는 그런 말이겠지? 그래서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a하고 b를 한번 구해볼게. 두 근의 합은 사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겠고 a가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두 근의 곱은 이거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이분의 b가 되겠고 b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네. 이거와 이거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일 번이 정답이다. 삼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피큐라 할 때 이거이다. 이때 a제곱의 값을 구하면 단 a는 실수. 이렇게 나오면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이렇게 이차 방정식이 생기고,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값을 알파, 베타라 놓으면 이거는 이게 되겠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두 근의 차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양변 제곱해주면 이렇게 돼서 a제곱이 십이, 오 번이 정답이다. 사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이거에서 만날 때 이거의 값은, 자, 그러면 여기서 y에 영을 넣었을 때 x의 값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란 얘기지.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a하고 b를 구할 수 있겠지. 두 근의 합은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이가 되고 이렇게 되겠지. 두 근의 곱은 이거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 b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다. 여기서 여길 빼는 거니까 삼이 나오지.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다. 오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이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은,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이차 방정식이 생기고 이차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로 놓을게. 두 근의 차가 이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두 근의 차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겠다. 얘가 이가 되면 되지? 그러면 정리해주고 양변 제곱해줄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자, 여기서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거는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근으로 갖는 거지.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은 이가 되겠다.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좌변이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정답을 구할 수도 있다. 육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때 a 빼기 b의 값은 단 에이비는 실수이다. 자, 그러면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이차 방정식이 생기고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란 얘기지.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일이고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육이고 b가 되겠지. A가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일 번이 정답이 된다. 칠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정수 k의 최대값은 y에 영을 대입한 다음에 이차 방정식을 만들고 판별식을 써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지? 판별식을 써주면 이렇게 되고 얘가 영보다 작은 거다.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정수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칠, 삼 번이 정답이다. 팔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날 때 실수 t의 값은 y에다가 영을 대입하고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이면 되겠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일 플러스 십이 티가 영이니까 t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돼서 삼 번이 정답이다. 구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한 것은 y에다 영을 대입했을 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지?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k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이 번이 정답이다. 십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날 때 모든 실수 k의 값의 곱은, 그러면 y에 영을 대입했을 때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되겠지? 그래서 k제곱이 십육이 되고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로 나오겠다. 사하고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지? 일 번이 정답이다. 십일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날 때 실수 k의 값은 y에 영을 넣었을 때 이차 방정식이 생기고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되겠지?
따라서 k가 삼으로 나오겠다. 오 번이 정답이다. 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 그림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이다. 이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단 a, b, c는 실수이고 a는 영이 아니다. 그림을 보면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나왔지. 그리고 여기 이차 함수에서 y에 영을 대입하면 여기 있는 거랑 똑같아지지. 그러면 y에 영을 넣었을 때 이차 방정식의 근은 일과 사가 되잖아. 여기에 있는 이차 방정식의 근이 일과 사가 된다는 뜻이야. 그리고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일 더하기 사는 오가 되니까 오 번이 정답이다. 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은, 그러면 이거와 이거를 같다고 놓고 우변에 있는 항들을 좌변으로 옮겼을 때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만나겠지? 짝수 공식 이용할게. 이렇게 되고, 그러면 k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정수 k의 최대값은 오가 되니까 오 번이 정답이다. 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은 이거와 이거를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만나는 게 되지. 이거를 만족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실수 k의 최대값은 사분의 삼, 이 번이 정답이다. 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한 점에서 만날 때 실수 k의 값은 이거와 이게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되지. 짝수 공식을 쓸게. 이렇게 된다. 얘를 계산해 보면 이런 식으로 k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일 번이 정답이다. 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면 이거와 이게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되겠지. 그래서 짝수 공식 이용해서 이거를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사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큰 거고 k가 사보다 작은 거다. 일 번이 정답이다. 십칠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은, 그러면 이거와 이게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겼을 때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지? 짝수 공식 이용할게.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자연수 k의 최소값이니까 오 번이 정답이다. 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m의 개수는, 그러면 얘와 얘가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지. 짝수 공식 이용하면 이렇게 계산되고 얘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자연수 m의 개수가라고 했잖아. 자연수 m이 될 수 있는 거는 일과 이밖에 없으니까 정답이 이 번이다. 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얘가 접할 때 양수 k의 값은 이거 두 개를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이면 되지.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얘 풀어주니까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가 되고 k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k는 마이너스 삼 또는 일이 되겠지? 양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일 번이 정답이다. 이십 번 문제 풀어볼게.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접할 때 실수 k의 값은, 그러면 이거와 이게 같다고 놓고 모든 항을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렇게 되고 이거에 대한 판별식이 영이면 되겠지? 짝수 공식 이용해서 이렇게 되고 얘를 만족하면 되니까 k가 오가 되겠다. 오 번이 정답이다.